김치냉장고, 청소기 등 가전 쇼핑 후기를 들려드립니다. 폐가전 수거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2023년형 삼성 김치냉장고, 지금 특별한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뚜껑형 디자인에 전국 무료 배송 및 폐가전 수거까지 김치 맛을 더욱 신선하게 지켜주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BELIBUY 무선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안 구석구석과 자동차 내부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디스플레이 스크린과 편리한 사용성, 2만원대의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깨끗하고 시원한 화이트 2도어 냉장고가 329,000원에 기사 방문 설치와 폐가전 수거까지 155L 용량으로 실속 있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G DIOS 빌트인 김치냉장고 RSK21JVPL, R, RSK21JVPR 모델을 공식 판매점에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김치 보관 기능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며 주방 인테리어까지 완벽하게 완성해보세요. 1위입니다. 100L 용량의 위니아 딤채 쁘띠 김치냉장고 스탠드형을 만나보세요. one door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방문 설치와 폐가전 수거 서비스까지 제공됩니다. 맛있는 김치를 더욱 신선하게 보관하며